당신의 점수는 어떻습니까? What 어떤 이렇게 오른쪽 하단에 단어를 줬어요. Did you check? 체크해 보셨습니까? 체크가 되어 있나요? More than 이상. 절반 이상 체크가 되어 있나요? If so. 만약에 그렇다면, 얘는 만약, 얘는 그렇다면. 만약에 그렇다면이 앞문장에서 의미하는 바가 뭔가요? 이용해서 써보세요. 그래서 if you, 여기서부터 쭉 적어봤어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신에 checked를 과거로 바꿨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절반 이상을 체크했다면 you may. May는 일지도 모른다. 일지 모른다. 일지 모른다. 문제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뭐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addiction 하면 중독이에요. 아까는 addicted 중독된이라고 했어요. tion이에요. 스마트폰 중독이 갖고 있는 바로 그 문제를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 중독은 유발합니다. 네가 목적어고요. To spend 쓰도록이요. 너무 많은 시간을 스마트폰에. 스마트폰에 적절한 전치사는 on이라 그랬고요. 그 다음 time은 셀 수 없죠. 불가산 명사라 그래요. 셀 수 없을 때는 many를 이용할 수 없어요. Many를 이용할 수 없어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cause 앞에다가 우리 위에다가 오형식 동사라고 외웁니다. 오형식, 오형식 동사. 목적보어에 to가 오는 애들이에요. Cause, enable, force, 뭐 계속 계속 적어드릴 거예요. Want, want. 요정 네 개부터 출발할게요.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to 왔는지 꼭 확인. To 왔는지 꼭 확인. 그래서 to 왔죠? 이렇게 spend냐 to spend냐를 물어볼 거라고요. 또한 추가입니다. 스마트폰이 또한 추가. In addition 이렇게 해도 돼. In addition. In addition. In addition 게다가.
두 개만 더 적어요. 두 개. 학교에서 적어줄 거예요. Moreover. 이제 마지막 하나. Furthermore. 이렇게 해서 총 네 개. 사실 하나 더 있는데 나중에 한 번 더 하는 걸로 해요. 또한, 게다가라는 뜻이에요. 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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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이렇게 게다가예요. 추가예요. 추가. 두 번째 거 이런 뜻이에요. 여기까지 됐어요? 철자들이 좀 특이하게 생겨서 약간 헷갈릴 수는 있어요. 집중하다가 focus는 on까지 암기해요. Focus on, 집중하다. 캔트니까 너는 집중할 수 없다. 너의 공부에. 병렬 구조. 뭐뭐 할지 모른다. 통증을 가질지도 모른다. 통증이 생길지도 모른다. 너의 목에. 자, 공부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의 전치사는 뭐였죠? Focus on이죠. 목 할 때는 전치사 뭐예요? In이죠. 이런 걸 내는 거잖아요, 시험에서. 스마트폰 할 땐 on 이렇게 되고요. Now, 지금이, 지금 주어예요. 지금이 시간이다. To start. To 부정사 해석되는 거 봐요. 디지털 디톡스를 시작할 뭐이다? 시간이다. 시작할 시간이다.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할, 하기 위한 해석의 마지막 단어의 받침자가 니은이나 리을이면 형용사. 딱 하나 빼고, 을를 빼고. 을를은 아니죠. 을를은 니은이나 리을이지만 얘는 목적어 나타내는 애니까 얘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형용사라는 거죠. to부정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는 목적격인데 전치사 누가 있어야 된다? For 플러스 목적격. 유의 격은 무슨 격이다? 목적격. 디지털 디톡스는 의미합니다. Stay away, 멀어진다. 뭐로부터? 디지털 기계로부터. 멀어지다라는 stay away가 동명사가 됐어요. 떨어지는 것, 멀어지는 것 이렇게 됐는데 mean, 의미하다는 요런 단어랑 비슷해요. Deny, 부인하다. Avoid, 꺼리다. Avoid, 꺼리다. 그 다음에 finish, 끝마치다. Put off, 연기하다. 두 개만 더 적을 거예요, 이제. Consider, consider, 그 다음에 keep. 요 단어들처럼 누구를 목적어로 취한다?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한다. staying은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이게 목적어예요, 이만큼이. 멀어지는 거. such as는 뭐뭐처럼, such랑 as가 뭐뭐처럼 뭐뭐 같은이에요. 한 단어로 바꾸면 like예요. like, 뭐뭐처럼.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처럼. 잠시 동안, 이건 암기예요. 잠시 동안이 영어로 뭐다? For a while, for a while. 이거 암기예요. 네, 잠시 동안. 요거 하고 마칠 거예요, 오늘. 지, 디지털 디톡스는 너를 도와줄 거예요. 많이. 많이가 영어로 뭐예요? A lot. 많은은 영어로 뭐예요? A lot of. 얘는 많은. 뒤에 명사 있을 때만 써요. of는. 그럼 a lot하고 a lot of를 구별하는 문제 혹시 냈어. 여기다 a lot of를 썼어. 틀렸어. 점이야. 명사가 아니라. 틀렸죠? of 빼야 돼요. 너는 즐길 수 있다. 자유를 즐길 수 있다. 어디로부터? 시끄러운 디지털 세상으로부터. 집중하다는 누가 있다 그랬죠? on이 있다 그랬죠? 포커스는 뒤에 누가 있다? On. 너는 더 집중할 수 있다. 어디에? 너의 일에. 때때로. 빈도부사라 그래요. 빈도부사는 원래 조비 뒤. 기억나죠? 조비 뒤 무슨 앞? 일동앞. 조비 뒤 일동앞이지만 문장에 어디에 써도 된다? 앞에 써도 된다. 문두. 너는 느낄 겁니다. 느끼다. 무슨 동사? 감각 동사. 감각 동사는 형용사가 와야 된다 그랬는데 어, ed도 형용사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refreshed ed냐 refreshing이냐 라는 거죠. 이런 것을 이런 것을 감정분사라고 합니다. 무슨 분사? 감정분사. 이건 되게 쉬워요. 사람일 때 피피. 주어가 사람일 때 피피. You가 사람이니까 refreshing이라 refreshed다? Refreshed. 그쵸? 주어가 누구일 때? 사람이면 피피 분사. 즉 ing를 안 붙이도록 조심하면 되는데 요거는 연습을 좀 해야 돼요. 문제 풀면서 틀리면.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절대로. 그럼 병렬 구조. have. You can, you have. 너는 새로운이라고 했잖아요. 새로운이에요. 형용사라는 이야기죠. 너는 새로운 그리고 창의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다. 넌 느낄 수도 있고 가질 수도 있다. 디지털 디톡스는 will help, 도와줄 것이다. 네가 뭐 하는 것을, 소비하는 것을, 좀 더 많은 시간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뭐뭐와 함께는 with죠. 자, help, 돕다라는 동사인데 문법 이름 시원하게 불러볼까요? 시작. help는 무슨 사역? 준사역 동사.
준사역 동사. 준사역 동사는 원형하고 누가 같이 온다? To. 그러면 여기에 원형이 올 때 준사역 동사 말고 원형이 올 때만 같은 애 사역 동사 세 개 시작. make, have, let. 이렇게 문법으로 내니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암기를 하는 게 좋아요. 자, 얘도 몇 형식 동사다? 오형식 동사다. 자, 아까 필기한 거랑 비교 좀 해볼게요. 자, 오형식 동사인데 목적어 다음에 to가 왔어요. 요런 아이들. 그러면 준사역 동사도 얘네들하고 같을 때도 있네. to가 오니까. 본문 그대로이면 준사역 동사 목적어 원형인 경우에는 여기 원형이 오는 경우에는 make, have, let을 여기다 집어넣어도 동일한 결론이 나게 된다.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 없는 한 단어를 골라라 그러면 누가 답이다? 여기에 있는 애가 답이겠죠.